안녕하세요. 힐링집밥 채널입니다. 다이어트 음식으로 닭가슴살을 많이들 드시죠? 그런데 닭가슴살이 퍽퍽하고 맛없잖아요. 오늘은 질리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닭가슴살 겨자냉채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더보기에도 게시해 놓았습니다. 먼저 닭가슴살에 붙어있는 기름기를 떼주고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리고 닭가슴살이 두꺼우니까 포를 뜨듯이 반으로 썰어주세요. 고기의 잡냄새를 없애고 육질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청주 한 큰술을 뿌려주고요. 올리브유 한 큰술을 뿌려주세요. 그리고 소금과 후추를 약간씩 뿌려 밑간을 해서 이십 분 정도 재워두세요. 고기가 재워지는 동안 야채를 준비하는데요. 먼저 양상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뚝뚝 잘라서 얼음물에 담가두세요. 양파 반 개도 채 썰어서 얼음물에 담가주세요. 파프리카는 양쪽을 잘라내주고요. 씨를 제거해서 채 썰어주세요.
토마토 반 개를 얇게 썰어주시고요. 크래미는 결대로 찢어주세요. 오이는 삼 등분을 해서 돌려깎기를 한 뒤에 채 썰어주세요. 야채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예열된 팬에 재워두었던 닭가슴살을 넣어주세요. 뒤집어주고 뚜껑을 덮고 중약불에서 익혀주세요. 칠, 팔 분 정도 되어서 뚜껑을 열어보면 고기 자체에서 물이 나와서 잘 익어가고 있어요. 뒤집어주고 다시 뚜껑을 덮고 좀 더 익혀줍니다. 그동안 소스를 만듭니다. 볼에 다진 마늘 두 큰술, 진간장 두 큰술, 설탕 두 큰술, 매실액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식초 네 큰술을 넣고요. 연겨자를 수북이 한 큰술하고 소금 일 작은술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여기에 레몬즙 세 큰술을 넣어서 저어주고요. 마지막으로 깨를 넣고 저어서 소스를 만들어 둡니다.
얼음물에 담가두었던 양상추를 체에 건져주고요. 양파도 체에 건져서 물기를 빼주세요. 고기가 타지 않게 살펴보면서 익혀줍니다. 국물이 쫄아들고 노릇하게 익었으면 고기를 찢어보아서 익은 정도를 체크해보세요. 쉽게 찢어지면 불을 끄고 뜸을 들여줍니다. 고기가 식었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결대로 찢어주세요. 찢은 닭가슴살에 먼저 소스를 조금 넣고 버무려주세요. 볼에 닭가슴살과 파프리카와 오이를 넣고 소스를 조금만 넣어서 버무려주세요. 다음에는 양파와 양상추를 넣고 소스를 조금 넣어서 가볍게 버무려주세요. 마지막으로 크래미와 토마토를 넣고 남은 소스를 다 넣어서 버무리면 닭가슴살 겨자냉채 완성이에요.
예! 닭가슴살 겨자냉채 맛을 한번 볼게요. 상큼하면서 코끝이 찡해지는 겨자소스 맛 때문에 알싸하고 맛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